NPC가 여기도 있네요.
대상이 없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조금씩 지금 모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이 게이지는 그냥 용을 보이는 대로 잡으면은 뭐 차기 때문에 그렇게 별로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저 풀어줘야 되는 NPC 위치, 이런 애들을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조금 아까 계셨던 저분이 다 정리를 한 듯 보이는데 아직 남아있네요.
대상이 없습니다.
보시면 여기 또 보물상자가 있기 때문에 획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물이 나왔네요.
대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깨알같이 모으다 보면 유물이 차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패스하지 않고 다 먹어주도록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일단 NPC 풀어주기는 완료가 됐네요. 송수신기 충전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다 물이기 때문에 소금쟁이가 굉장히 유용합니다. 네, 어차피 종류는 상관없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잡아주도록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도발 사거리가 안 되네요. 잡고 싶은데.
대상이 없습니다.
이 안쪽에 젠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같이 잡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좀 캠 옵이 부족할 수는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다시 되돌아가서 잡으면 되기 때문에 별로 큰 퀘스트를 하는데 별로 지장은 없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 위쪽은 아직 젠이 안 됐네요. 어차피 큰 용을 잡아야 젠이 수치가 빨리 오르기 때문에 큰 용을 위주로 찾아다니면 됩니다. 저기 하나 있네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조금만 더 잡으면 되겠네요. 어디 있는 거지? 사거리가 안 다나? 사거리가 안 다네요. <clears throat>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한 마리에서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될 것 같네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94. 네, 여기까지 나와야 게이지가 다시 생기기 때문에 데리고 나와서 잡겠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네, 완료가 됐네요. 자, 그럼 이제 모은 자기력을 가지고 조난 신호를 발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열심히 잡고 있네요. 자, 이러면 이제 송수신기를 용으로부터 보호하면 되겠습니다.
조심해! 거대한 용이 다가오네!
네, 좀 큰 애가 왔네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이제 용이 도망가고요. 네, 전투가 풀렸네요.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만이 평화에 이르는 길이야. 저 끔찍한 괴물에게 안식을 주자.
힘만으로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완료가 되면 이제 2장까지, 8장 중에 2장 죽음의 그 너머까지 완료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힘으로 시작은 할 수 있. 아그라마르의 석실에서 나를 찾게.
그래서
자네의 힘을 시험해 주겠네.
아그라마르의 석실, 요것이 이제 아그라마르의 석실이 되는데, 자, 길을 따라 가게 됩니다. 자, 이곳을 가기 전에 이곳을 따라가지 마시고 한 가지 사전에 작업을 해두시면 편한 것이 있는데, 바로 요곳 폭풍에 시달린 구름지, 자, 여기 그리폰을 찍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캐 동선상 어차피 이곳을 한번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오는 것은 그래도 짧은데 나중에 돌아오려면 거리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가서 찍고 오는 게 나중에 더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호드 진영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돌아가도록 합니다. 일단 다른 것들은 다 무시하고 그리폰을 향해 달려갑니다. 어차피 이곳은 나중에 다시 한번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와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여기 퀘스트 진행상에는 이곳을 아예 오지 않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예 오지 않아도 되는데 여기 이 친구가 주는 것과 아까 보였던 그 추가 임무가 연맹자원과 경험치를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놓칠 수 없는 거라서 이곳에 와서 하게 되고, 이제 저 약간 조드 비슷한 저 부엉이를 캐를 받아서 동굴로, 저쪽 가는 길로 가면 동굴이 있는데 나중에 다시 오겠지만 여기를 표시를 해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이곳으로 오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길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리폰을 찍고 다시 날아서 여기로 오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곳을 다시 오는 게 여기 반디스달 정도 오면은 이곳을 오는 퀘를 한 가지 주게 되는데, 추가 퀘를 주게 되는데, 물론 스토리 진행에는 영향이 없지만 이곳의 추가 임무 경험치 45,200짜리와 200 연맹 자원 및 기타 퀘스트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 이곳을 어차피 다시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찍어두는 것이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길을 따라가면 이제 아그라마르의 석실로 가게 됩니다. 검은 탈의 고난은 잠깐 꺼두고요. 이제 고대 시험을 하게 되는데,
자네 앞에 석실엔 금은보화가 아니라 지식이 있네.
석실 들어가기 전에
요트나르가 그 자물쇠이며 영황이 그 열쇠라네.
자, 이렇게 야채를 싸주시고,
용사들의 피로 열쇠를 재련하기에 그러면 그 자물쇠를 열 수 있을지도. 석실로 들어가 길을 찾게.
추가가 안 됐네요.
그리고 그 이상의 것도.
하나가 남았는데, 아, 이거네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퀘를 받으면 추가 임무가 함께 팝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임무도 마찬가지로 그냥 보이는 대로 몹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 퀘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는 이렇게 모아서 사냥을 해주고요. 임무는 완료가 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대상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틈틈이 이렇게 추가 임무를 위한 이런 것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도전자를 처치하러 가겠습니다. 탱특으로 렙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최대한 모아서 잡으시는 게 훨씬 이득일 겁니다. 따로따로 잡으려면 탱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어차피 모아 잡나 하나씩 잡나 어차피 느낌 체감하는 거는 똑같기 때문에 별로 나쁘지가 않아서 모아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도전자를 처리하러 가겠습니다. 하나씩 있는 거는 그냥 무시하고요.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캔은 완료가 됩니다. 여기 추가 임무가 남긴 했는데 서둘러서 완료할 필요는 없고 이후에 캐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완료가 되기 때문에 그냥 캐를 남아있는 상태로 완료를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 기다리면 NPC가 이렇게 팝업이 되는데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퀘스트를 다 받아주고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여기 이쪽 동굴로 들어가면 바로 죽기 때문에 들어가지 마시고 위쪽에 캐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죽으니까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조각을 하나씩 모아주도록 합니다. 조각 도안이 나왔네요. 네, 말씀드렸다시피 추가 임무는 캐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완료가 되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 캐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록장치 가동.
스코발드는 군단의 힘을 즐기고 있다. 그는 아이기스를 차지하고 그 힘을 우리 군단에게 줄 것이다. 이 땅은 우리 것이다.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기록장치 가동 완료. 이제 기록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친구에게는 싸게 줄게요. <laughs> 당신 같은 분이요. <laughs>
어차피 지금은 별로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행운을 빌어요.
낀 거 같은데. 자, 이렇게 하면은 퀘템도 다 완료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희귀 하나 있는데 요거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희귀는 귀찮아도 눈에 보이는 대로 처리를 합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차단을 못한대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695짜리 장신구를 주는데 저는 쓰지 않을 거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쯤에서 퀘를 추가 임무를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몹이 어차피 몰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45,000의 경험치와 권능자원을 꼭 챙기도록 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이거 계속 나오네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퀘를 요 힘의 심을 받으면 이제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생각해보니.